예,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모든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잠시 미국 선교 광야에 잠시 도착하여 지금 뉴욕 존 F 케네디 공항에서 차를 렌터해서 지금 숙소로 가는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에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는 새벽 시간 한 2시 정도 되었고 한국은 아침 시간이네요. 시차가 많이 있지만은 약간 안개 낀 날씨에 차들이 그래도 아직도 많이 새벽이지만 다니고 있네요. 거의 15시간 정도, 10시간에 시애틀까지 와서 시애틀에서 또 5시간 와서 이제 인천공항에서 뉴욕에 도착했는데요. 거의 뭐 한 15시간 정도 장시간 비행했던 것 같습니다만은, 델타라는 그 미국 비행기를 탔습니다만은, 생각보다는 많이 그 편리하게, 뭐 음료수도 제공하고 나름대로 잘 인내해서 잘 도착했습니다. 여러분은 평안하십니까? 국가적으로는 또 남북 간 고위 무슨 회담이 열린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스라엘에는 엄청난 그 70주년 건국 행사가 아마 있었을 것이고, 또 그 시간에
After 1 mile, keep right.
또 그 시간에 즈음에서 또 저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잠깐 쉼의 시간을 또 주셔서 우리 예수님 앞에 감사하고, 또 모든 동역자 여러분들의 관심과 기도에 또 후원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비행기라는 것을 이렇게 타면은 목적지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옵션이 없이 이미 선택된 목적지에 그냥 도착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수밖에, 견디는 수밖에, 그저 인내하는 수밖에 없다는 것을 생각해 보면서, 그러나 우리가 어느 영적인 비행기를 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어떤 사람들은 정해진 그 시간에 비행기를 탔는데 만약에 지금 하와이의 그죠? 빅 아일랜드의 그러한 그 화산처럼 마그마가 폭발하는 그곳으로 그 비행기가 가는 것이 예정되어 있다면 세상의 넓은 길, 다시 말해서 심판의 그 길이겠죠.
After a quarter of a mile, keep right and continue on Interstate 678 towards Interstate 678 North, Van Wyck Expressway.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예비하신 좁은 길, 생명의 길을 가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정말 그 죄인으로 태어났지만 얼마나 우리는 불행 중에 감사한 일입니까?
Now Keep right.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러함 속에서 혼란을 겪고 있지만은
After 3.5 miles, keep right.
저와 여러분들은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온전히 지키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비행기 같은 데 이렇게 타면은 말이죠. 바깥 세상과도 잘 모르고, 물론 뉴스나 이런 게 더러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엔터테인먼트로 다 영화를 보거나 그 각자의 그 책을 읽거나 그러면서 목적지에 도달하기를 그저 학수고대하면서 안전하게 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정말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믿음 안에 거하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는 것 같이 불행하고 그 결말이 전혀 주님께서 불법을 행하는 자가 되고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고 하면 여러분 얼마나 참으로 정말 기가 막히고 무섭고 인생 잘못 산 거겠습니까, 여러분? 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세상은 지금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지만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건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70주년 건국일을 기념을 맞이해서 또 이와 같이 세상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제 돌아갈 것인가를 우리가 watch out 하면서 우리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주님의 남녀 종들로 주님을 기다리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는 지금 그렇게 맡기지 않은 새벽에 미국 뉴욕의 맨하탄을 바라보면서 밤에는 지금 보이지 않지만 그 위치를 지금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뉴욕에서 광야의 소리를 들어주시는 또 이 은퇴 목사님 거의 70, 80이 되시는 분인데요. 이렇게 끝까지 겸손하시게 저를 위해서 숙소를 예비하시며 끝까지 기다려주셔서 제가 또 그곳으로 지금 가고는 있습니다만은 저는 어느 한가운데 이렇게 답답하게 있고 싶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이 막막한 미국에서 숙소를 제공하신다니 얼마나 감사하고 또 아마 먼 곳 그 남반구인 그 뉴질랜드 제가 사역했던 곳에서도 아마 목사님들이 내일 아마 떠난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어쩌면 제가 아시는 또 동역자일 수도 있고 그래서 나름대로 어쨌든 이 시간은 새벽 2시니까 일단은 숙소로는 제가 이제 향하고 있습니다만 또 제가 예정대로 미국에 오면은 몇 군데 이렇게 항상 다녀갈 선교지들이 있습니다.
After 1 mile, keep right.
그래서 여기서 좀 남쪽으로 내려가는 떨어진 한 2시간 떨어진 뉴저지에 또한 우리 또 선배 목사님을 좀 잠깐 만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뒤로 이렇게 돌아서 필라델피아에 좀 가서 또 아는 목사님을 또 만나서 또 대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모쪼록 오직 예수님 때문에 연결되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 서로가 서로 존경하고 후원하고 기도하며 동역한다는 것은 참 이 시대에 굉장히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무사히 잘 도착해서 짧은 여정이지만 앞으로는 제가 미국을 자주 왔다 갔다 할 예정이 있습니다. 광야의 소리 사역과 또 한국에서 우리 새성지 또한 우리 개척 사역과 또 여러 가지 셀 모임 그리고 심방 등등 많은 것들이 우리 앞에 이제 놓여 있기 때문에 열심히 주님의 뜻을 따라서 주님 오실 때 가까운 이때에 깨어서 작은 일에 충성하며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는 종으로서 서기를 진심으로 원하고 특별히 함께해 주시는 귀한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After a quarter of a mile, keep right. Take exit 13 towards RT 258, Northern Boulevard and then keep left.
멀리 새벽부터 일하시는 우리 전라도 광주에 계신 또 우리 동역자님,
Now keep right and then keep left. Now keep left.
그리고 강화도, 미국 등등 여러 가지 많은 곳에서 또 서울 근교, 전북 군산, 전주, 또 강남, 또 서울 강남, 그리고 안양, 강화도나 등등 많은 곳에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하며, 교회는 진실로 끝까지 개척교회로서 광야교회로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가는 예수님의 지체가 되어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 같습니다.
After 1.5 miles, turn right.
예배당이 커지고 사람이 많아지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니고 예수님을 잘 섬기면서 예수님 말씀하셨죠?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내 증인이 된다고 말씀하셨듯이 이제 우리는 가장 영적인 예루살렘인데 가정구원, 우리 자녀들에 대한 믿음의 점검이 많이 필요한 때가 아닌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자녀들에 대한 세례식을 베풀었지만 굉장히 그 의미 있고 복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루살렘이라고 볼 수 있는 내 가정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이루어지고 하나 되어 주님을 경배하는 가정이 가장 복되고 참으로 부러운 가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가정이 아니 된 곳이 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마지막 때 사는 우리들은 영적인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는 속에서 내 자녀와 가족들 먼저 구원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며 우리가 믿음을 지킬 때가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모든 것은 다 시간은 다 모든 것은 이루어졌고 우리는 올해든지 내년이든지 언제든지 주님이 오실 그 순간을 기다리면서 작은 일에 충성하며 예배상을 감당하고 우리 셀 모임 그리고 서로서로 지체들을 사랑하고 도와주고 하는 이 일에 마지막 그 열매를 맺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5월 14일 이스라엘 예수님이 태어난 유대 나라의 건국 70주년의 독립 70주년 기념일이 이제 오늘 막 지나고 있고요. 이로부터 이제 여호와 23 레위기 23장의 여호와의 일곱 절기 중에 그 네 번째 절기인 오순절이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인 일주일 후에가 된 21일 날 정확하게 오순절이 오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혹시라도 우리 주님께서 이때 오시고 30일간의 큰 혼란 속에서 6월 20일이나 21일 그 하지지 않습니까? Summer solstice라는 그 30일이 지난 그때부터 1260일에 전 3년 반의 어떤 환란이 시작되지 않을까라고 보는 그러한 그 영어권의 성경을 그 말씀으로 풀며 숫자적으로 성경 자체로 말씀을 연구하는 분의 결론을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 오실 때가 가까워지면서 우리 인생들이 회개하면 또 하나님은 그만큼 뭔가 역사를 하시겠죠. 그러나 지금 이대로라면 한반도의 평화는 결국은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했지만 노스코리아의 저 집단이 미군을 내보내려고 하는 사우스코리아와 같은 그 사상을 가진 자들이 지금 짓고 있는 코미디에 불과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결코 이를 허락하지 않을 겁니다. 중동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미국이 지금 이스라엘의 편을 들어서 저렇게 가고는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잘못된 평화에 대한 심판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제 오늘 이스라엘 건국 독립 70주년을 지난 이 시간 저는 잠시 한국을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잠깐 떠나 있으라게 하셨고 또 저희 묵상은 1470번째로 인해서 또한 이스라엘의 70주년 독립기념일과 같은 그 70번째를 또 잘 마치면서 제가 1471번째 묵상을 오늘 15시간 비행기를 타고 와서 미국의 한복판인 뉴욕에 지금 숙소로 지금 가면서 여러분에게 안부를 잠깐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After 1,000 feet, turn right onto Murray Street and then turn left.
모쪼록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고 늘 깨어있어서 다섯 슬기로운 처녀처럼 정말 작은 일에 충성하고 겸손한 자가 되어서 우리 예수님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Now turn right and then turn left onto Roosevelt
제가 거의 지금 숙소에 다 지금 도착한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잠깐 오늘 새벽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잠깐 제가 여기서 멈추고 다시 한번 여러분 또 광야의 소리로 계속해서 만나 뵙겠습니다.
Now turn left and then you will reach your destination.
여러분 축복합니다.